자, 그래서 한 번씩 이제 이렇게 돌아가면서 12운성을 이제 활용해서 이제 사주를 이제 이렇게 풀어보는데요.
아, 선생님, 하나만 여쭤볼게요.
네. 네.
아까 제가 병오일생이잖아요.
네.
식상이 자기 밥벌이하는 수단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제가 지금 하는 거는 그 식상이 뭐 말하고 아까 몸을 다 써야 되는데 그 말과 몸을 쓰긴 해요, 지금.
네. 음,
보통 보면 풀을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신이 뭐 가위, 네, 그러니까 미용이 저한테 잘 맞다 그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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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했다 그러는데 뭐 교육 이런 것까지 들어가는데 이게 화생토하니까 제가 그 올해
음, 음, 무신,
무신이잖아요. 그러면은 이 토를 갖다가 그러니까 식신이니까 그 토의 기운을 가진 거 그게 뭐 컨설팅하고 들어간다는데 부동산도 들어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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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제가 공부를 하나 하고 싶은데 그게 부동산 쪽인데 그게 저한테 또 맞는 건지.
음, 그렇죠. 네, 그 오행적으로 그 직업을 보는 게 있거든, 오행적으로. 그러면 이제 토는 진, 그 술, 충미, 그 다음 천간에 무기토, 이렇게 되죠. 네. 토의 성분인데 이것은 이제, 공부 다 했었잖아요. 진은, 봄과 여름의 중간, 예? 이게 연결시키는 작용. 술은, 그러니까 가을 신의 유에서 겨울로 넘겨주기 위해서 술이 중간에 있는 것이고, 축도 뭡니까? 그 해, 자축 겨울에서 봄으로 넘겨주기 위해서, 중간 매개체 역할. 미는 여름에서 가을로 넘겨주는 중간 매개체. 이것은 천간에서 역할하는 거죠. 봄, 여름을 가을, 겨울로 넘겨주기 위한 중간 매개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들이 토의 속성들이 교류를 일으킵니다. 교류. 교류와 소통을 통한 화합의 인자로 본다는 거죠.
교류와 소통을 통한 화합의 인자. 그래서 이것은 우리 인간 세계에서 소개하는 업이라든지, 그지? 소통을 시켜주는 소개업자라든지 이런 것들. 길의 안내자, 뭐 교육자도 마찬가지예요. 교육, 그러니까 사람, 덜 된 사람을 지식이 모자라고 덜 된 사람을 내가 성장 교육시켜서 사회로 환원시켜주는 중간다리 역할을 해주는 것이 교육자란 말이죠, 토가. 그래서 토는 또 나무나 식물을 심어서 길러서 결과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중간 매개체 역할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이런 교류와 소통을 이룬다 해서 이런 업을 얘기하고요. 그래서 여기서 좀 부과하면 토는 이제 농업에 해당돼요. 농업. 밭, 농업, 전답. 그래서 그것을 토 가지고 있는 사람, 그 땅을 한번 밟아보고 부동산에 관련하여 한번 그런 일에 참여해보고 이런 거 있죠. 하면 내가 텃밭이라도 하나 가꿔보고 이런 것들이 다 이 토와 관련돼 있다 이 말인데, 이게 토가 관련돼 있는데 거기서 플러스 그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토만 있으면 안 되는 것이 아니고 토가 있는데 자격증이라는 것이 붙어야 내가 그 부동산 업을 함에 있어서 그 사회적으로나 국가적으로 인정을 받는 자격증을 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성이 이제 있어서 플러스 돼가 이 토를 같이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금이 이제 또 토금이 옵니다. 자, 금이 오게 되면 이것을 우리가 공업을 봅니다. 공업. 공업을 보는데 이 금은 신금과 유금과 경금과 신금으로 이렇게 오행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것은 공업이다 보니까 딱딱한 것, 딱딱하고 우리가 물만 딱딱하고 뭔가 날카롭고 이런 것을 하네요. 그러니까 뭐 광석이라든지 쇠라든지 이런 부분. 여기다가 이제 화극금을 시켜주면 가위가 되는 거예요. 날카로운 가위가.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공업이 되는데, 이것은 이제 우리가 그 일상생활에서는 어떤 그 음식 자르는 칼, 그리고 가위, 여러 가지 그 정밀 기계들, 이런 부분을 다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당류가 있기 때문에 오행적으로 금속하고 관련이 있는 어떤 부분을 내가 만지게 된다라는 얘기인 거지. 그죠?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 토금수가 있죠. 수오행인데 이것은 수산으로 봅니다. 수산. 수산으로 보는데 이것은 다 그 해양, 해수와 자수, 그다음 임수와 계수로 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수산 쪽으로 해양, 수산, 뭐 고기, 어패류, 뭐 수산시장, 그러니까 물과 관련된 것에 이제 굉장히 많이 연루가 되어 있죠. 그리고 밤으로 봐서 술을 밤으로 보잖아요. 밤으로 봐서 밤에 하는 일들, 유흥업, 술집, 뭐 일단 야간에 하는 업을 얘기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그죠? 이런 것들을 이제 얘기하고, 토, 금, 수, 목이 있습니다. 목. 목은 이것을 임업을 보네. 임업. 임업. 즉 임목, 묘목, 갑목, 을목을 보는데, 그래서 임업이라서 나무를 이용한 이제 직업을 얘기하죠. 종이, 가구, 목재, 뭐 문구류, 이제 옷이 다 나무에서 나왔잖아요. 그죠? 섬유, 패션, 그리고 목이니까 새로운 걸 디자인한다, 디자인, 기획, 뭐 이런 부분. 그리고 목은 또 교육이야. 어리기 때문에, 나무기 때문에, 어린 걸 성장시켜야 되기 때문에 교육업으로 또 들어가는 거죠. 그 토, 화는 뭐예요? 화는 이것은 이제 요즘에 말하면 이거 통신 쪽으로도 되는데 이게 공학 쪽으로 많이 가거든요. 공학. 전기, 사화, 오화, 병화, 정화 이렇게 오는데, 이것들은 그 빛과 영상 부분으로 많이 가죠. 공학 쪽으로. 화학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불을 내뿜는 쪽으로. 그지? 불을 이용한 어떤 직업 이런 부분 많이 가죠. 미술도 포함되어 예술, 미술 이런 것들도 다 이 화는 이렇게 표현하는 성정으로 봐서 내가 표현한다는 것은 미술, 미색을 탐해서 표현한다. 그리고 패션 같은 거에도 내가 화려한 색상의 옷을 입고 표현한다. 이런 거잖아요. 그리고 화학 폭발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죠. LG 화학 하잖아요. 이런 부분은 여기에 들어간다네. 이런 건데. 그래서 이제 이런 논리로 해서 가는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오행적인 직업 전공을 봤을 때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목화토금수의 이 상생의 에너지 보면, 목은 우리가 이제 시작을 해서, 그지? 시작을 해서 화로 활동을 이제 크게 열어서 화에서 토에서 좀 조절력을 갖고 조절 뜸들여서 금으로 가서 이것은 뭡니까? 결과를 만들어내며 이거는 실제로 이제 이익이죠, 이익. 남느냐 안 남느냐. 수는. 수가 있어야 결국 내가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는 수에서 결정된다고. 무조건. 이런 것을 우리가 목화 토금수의 일의 순서를 딱 매겨보면 내 팔자에 목화 금수대로 가고 있는지를 한번 봐야 되는 거죠. 순리대로. 그리고 없으면 차용해서 누굴 데려 쓰는 거예요. 내 팔자에 뭐가 부족하다. 그러면 그 팔자의 육친을 내가 돈을 주고 갖고 오든지, 내가 배워서 노력해서 갖고 오든지, 일단 그게 대한 지출 부분이 발생하는 거죠. 그리고 없는 대로 빼는 거야 또. 아, 나는 이거 못하겠어. 나는 이거 안 해. 실력이 없으니까. 아, 그렇게 우리가 쓰임이 필요하고. 그리고 자, 목화토금수에도 이렇게 일의 순서가 있습니다. 그지? 시작하고 활동하고 조절하고 마무리 결과 맺고 그 다음에 결국 축적으로 되느냐 안 되느냐, 이거 다섯 가지로 일의 순서가 진행이 돼. 육친적의 일은 일에 대한 육친적 일에 대한 순서가 있어요. 그지? 자, 그러면 비겁은 뭡니까? 나의 체력이라면 체력. 힘, 체력과 힘을 나타내는 거죠. 건강하고는 틀립니다. 건강은 물론 이제 체력과 힘에서 나오는데, 그 건강, 즉 말해서 오장육부는 따로 다 있어요. 그 오장육부에 대한. 그러니까 지금 비겁이라는 것은 내가 힘을 쓰느냐 쓰지 않느냐, 그지? 이런 부분을 하기 때문에 비겁은 일단 왕성하면 체력과 힘이 강하다 해서 그 노동, 어떤 힘든 노동을 일할 때 근본 힘이 뒷받침되는 거죠. 그럼 이런 어떤 비겁의 활동이 강하면 이것을 빼주는 게 뭡니까? 식상이잖아요. 그지? 그럼 식상이라는 것이 뭐냐? 활동을 나타냅니다. 활동, 시작이라고 보면 되죠. 목에서 시작으로 보면 시작. 시작, 시작. 팍 열어간다. 스타트한다. 시작한다. 자, 그러면 식상에서 뭡니까? 시작하고, 이건 과정이죠. 시작, 과정. 시작과 과정을 보는데, 시작, 과정. 식상에서 이제 재성입니다. 재성은 여기서는 뭡니까? 결과물이에요. 결과물.
결과물. 얼만큼 내가 체력을 바탕으로 해서 식상을 여러가 시작하고 과정을, 일에 대한 과정을 겪으면서 그게 일의 시작 과정을 통한 재성의 결과물이죠. 결과물. 그런 식으로 보죠. 아이고, 이제 오셨네. <laughs> 결과물이고, 그 다음에 뭡니까? 관성이죠. 관성은 뭡니까? 여기서. 결과물에 대한 업적이죠. 업적. 그지? 아, 결과를 맺어서 뭔가 거기에 대한 이루고자 하는 그 업적, 명예, 업적, 이런 것들. 그래서 또 관성에서는 뭡니까? 다시 인성으로 오는 거예요. 인성은 이제 뭡니까? 내가 결국 문서 남느냐. 그리고 이게 이제, 벌어서 결국 뭐 문서적으로 남는다 해서 재산 말하는 거죠. 문서적 재산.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이 이제 아까 얘기해서 목화토.